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내일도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의 하늘에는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제주도에는 계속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편 미세먼지 없이 공기질도 쭉 깨끗하겠습니다. 가을이지만 코끝으로 느껴지는 계절은 초겨울입니다. 내일도 예년 이맘때보다 기온이 낮아 쌀쌀한 날씨가 되겠는데요. 내일 최저기온은 대구 4도, 서울 2도, 춘천 영하 1도까지 떨어지겠고요. 낮에도 평년 기온보다 낮은 12도 내외에 그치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의 하늘에는 구름만 조금 있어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대전 2도, 청주 3도, 춘천은 영하 1도로 춥겠고요. 낮에는 서울 11도, 수원 12도, 청주와 세종은 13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제주도에는 구름 많겠고요. 전라도와 경상도는 맑겠습니다. 전주 5도, 대구 4도로 아침을 시작하겠고요. 한낮에는 광주 15도, 부산 14도, 제주 16도가 되겠습니다. 동해안지방 화창하고 맑겠습니다. 강릉 2도, 속초와 울진 3도로 쌀쌀한 아침을 맞이한 후 낮에도 12도에 그쳐 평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전해상 대체로 맑은 가운데 물결은 남해상에서 3m, 동해상에서 4m로 거세겠습니다. 기온은 점차 회복돼 주 후반 예년 이맘때 가을 날씨를 보이겠고요. 금요일에는 수도권과 강원도에 비가, 토요일에는 충청, 전라, 경상도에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